이사야 8장. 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큰 두루마리를 가지고 거기에다 사람의 펜으로 마헬살랄 하스바스에 관하여 쓰라. 내가 네게 기록할 신실한 증인들을 택하리니 제사장 우리야와 예베레키야의 아들 스가랴라 하시니라. 내가 여 선지자에게로 들어갔더니 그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더라. 그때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그의 이름을 마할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그 아이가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라고 소리치는 것을 알게 되기 전에 다마스커스의 재물들과 사마리아의 약탈물이 아시리아 왕 앞으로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주께서 다시 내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유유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싫어하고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을 기뻐하나니 그러므로 이제 보라, 주가 세차고 많은 강물 곧 아시리아 왕과 모든 그의 영광으로 그들 위에 가져오리니 그가 그 모든 수로들에 차고 모든 강둑에 넘칠 것이며 유다를 통과할 것이요 범람하여 흘러가서 목에까지 달하리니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의 넓이를 채우리라. 오 임마누엘이여 하셨더라. 오 너희 백성들아, 단결하라. 그래도 너희가 산산이 부서지리라. 너희 먼 나라들의 모든 사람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는 허리를 동이라. 그래도 너희가 산산이 부서지리라. 너희는 허리를 동이라. 그래도 너희가 산산이 부서지리라. 함께 의논하라. 그래도 아무 것에도 이르지 못하리라. 말을 하라. 그래도 서지 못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라. 이는 주께서 강하신 손으로 내게 그렇게 말씀하셨으며 또 나로 이 백성의 길에서 걷지 못하도록 내게 가르쳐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모든 사람들에게 동맹을 말할지라도 너희는 동맹을 말하지 말라. 너희는 그들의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 말며 무서워 말라 하셨음이라. 만군의 주 그분을 거룩하게 하고 그로 너희의 두려움이 되게 하며 그로 너희의 무서움이 되게 하라. 그는 성소가 되실 것이나 이스라엘 두 집에는 넘어지는 돌과 거침이 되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의 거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라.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부러지고 걸려들고 붙잡히리라. 증거를 싸매고 내 제자들 가운데서 율법을 봉하라. 나는 야곱의 집으로부터 자기 얼굴을 숨기시는 주를 기다리며 그를 찾으리라. 보라, 나와 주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시온산에 거하시는 만군의 주로부터 이스라엘의 표적들과 이적들이 되느니라. 그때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부리는 영들을 지닌 자들과 엿보고 중얼거리는 마법사들에게 구하라 하리라. 백성이 자기들의 하나님께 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산자들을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 구하겠느냐? 율법과 증거에게라. 만일 그들이 이 말씀에 따라 말하지 아니하면 이는 그들 안에 빛이 없기 때문이라. 그들이 이 땅을 지나리니 곤고하고 주릴 것이요 또 그들이 주릴 때가 오리니 그들 스스로 안달이 나서 그들의 왕과 그들의 하나님을 저주하며 위를 쳐다보리라. 또 그들은 땅을 바라보리니 보라, 고난과 암흑과 고뇌의 침침함이요 그들이 흑암으로 쫓겨가게 되리라. 하루 한 장 이사야, 이사야 8장. 오 너희 백성들아, 단결하라. 그래도 너희가 산산이 부서지리라. 함께 의논하라. 그래도 아무 것에도 이르지 못하리라. 말을 하라. 그래도 서지 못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라. 이사야 8장 9에서 10절. 이사야 8장은 7장과 내용이 같습니다. 유다왕 아하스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음으로 인해 앗시리아에게 침략을 당할 거라는 경고가 이어집니다. 7에서 8절에는 앗시리아의 침략을 범람하는 강물로 비유하여 그 강물이 유다를 덮쳐 목에까지 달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선지자는 다시 한번 임마누엘을 외칩니다. 그리고 10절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선언합니다. 9에서 10절 말씀은 앗시리아에게 외치는 일종의 선포입니다. 너희가 아무리 힘을 합쳐 달려온다 해도 우리에겐 하나님이 계심으로 끄떡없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힘을 써보고 아무리 지략을 펼쳐봐라. 우리에겐 임마누엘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말입니다. 선지자는 이 확신에 가득 찬 약속의 선언을 심판의 경고와 함께 말합니다. 이사야 8장을 읽어보면 심판과 약속을 번갈아 가면서 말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심판만 말하려면 심판만 말하고 약속만 말하려면 약속만 말할 것이지 이 둘을 섞어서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유다에게 선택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심판을 받을 것이요. 복종하면 침략 가운데서도 보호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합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즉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무엇이 걱정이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그 사실을 믿지 않습니다. 계속 하나님을 거절합니다. 결국 심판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말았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시리아는 남왕국 유다까지 침범했고 그 침범은 목까지 찰랑찰랑한 홍수처럼 범람하고 말았습니다. 아시리아는 유다의 모든 도시들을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꽁꽁 포위했다가 돌아가고 맙니다. 이사야 37장. 다행히 목까지 잠기진 않은 것입니다. 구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는 한없이 보호하시는 게 우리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다윗이나 여호사밧, 히스기야 같은 사람들은 그렇게 의지하여 보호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이스라엘은 결국 패망하게 됩니다. 역사를 통해 배우지 못하면 아무 데서도 배울 데가 없다는 말이 있지요. 바로 성경의 역사를 통해 배우라는 말입니다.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고 그 예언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든 역사들을 보고 배우라는 말입니다. 특히 10절 말씀은 그 옛날 다윗의 찬송을 떠오르게 합니다. 내가 내 신뢰를 하나님께 두었으니 나는 사람이 내게 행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시편 56편 11절. 시편 118편 6절에서도 동일한 선언을 합니다. 주께서 내 편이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할 수 있으리요. 히브리서 기자도 동일한 것을 말했습니다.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시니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든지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13장 6절.
온 세상이 모여서 힘을 합쳐 달려든다 해도 하나님은 우리 편입니다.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성도들은 그 약속을 확신 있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임마누엘, 즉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